안녕하세요. 학생회장 이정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규 부회장 김정은입니다.
중학생 체험학습을 하고 나면 선물을 줍니다. 그 선물 언박싱을 이제 여러분들이 해주는 거예요.
넹. 우와!
어, 이거 뭐야?
우와! 이거 뭐야?
이거 뜯어봐도 되나? 뜯어봐도 돼요?
어, 이거 내가 만든 건데.
응? <laughs> 이게 제일 궁금한데? 이건 박스 쳐져 있어. 이건 스티커 있고.
컨텐츠 뭐예요?
일단 다 뜯어볼까?
어, 꺼내자.
다 꺼내.
우와!
뭔데?
파일!
파일. <laughs> 이거, 이거 어떻게 뜯어?
우리 학교 파일이랑 펜!
응?
펜 있고.
진짜?
이거 색칠하는 거 아니야?
이거 뭐지? 어, 맞네. 이거 뜯어봐도.
마커로?
어?
어? <laughs> 갑자기?
<laughs>
기다렸다는 듯이 나타나시네.
어. 어, 어, 뭐야? <laughs> 어, 이거, 야, 이거 봐.
마커도 주는 건 아니겠지.
무선 충전기. 뜯어?
우와. 어, 야, 이거
어, 뭐야? 뭐야? 뭐야?
데뷔다!
대박이다. 이런 것도 만드네. 일단 이걸 색칠해볼까? 일단 에이디케이의 색깔. 노란색, 빨간색, 이거는
데뷔다. 칠해보시죠.
네, 랜덤으로 노는 게 있다.
거의 다 좋아, 됐다.
됐다.
됐다. 이거를 아까 전에 받았는데 저희가 마카로 채색을 했죠. 그래서 이거를 가방에 달거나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.
일단은 이 스티커를 보면은 저희 학년 친구가 예열전 때 만든 건데요. 우수 작품이고 또 이거는 저희 학교 대표 캐릭터 데비를 이용하여 영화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스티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
일 등한 팀입니다.
네, 이렇게 또 이걸 또 여기다 붙일 수도 있고 핸드폰 뒤에도 붙이면 엄청 이쁘겠죠?
이게 다 저희 미술사 공부할 때 다 배우는 거예요.
맞.
이거는 마그리트고, 이거는 모나리자고.
이건 고흐. 네, 고흐.
응.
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이건 뭉크.
응. 그래서 다 배운 거를 이렇게 활용을 한 거죠. 그리고 같은 대회에서 나갔던 게 이건데 <laughs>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.
또 뭐가 있? 예.
<laughs> 이거는 원래 다른 이제 큰 그게 있었는데 거기서 이걸 떼와가지고 제가 디자인을 한 건데 이렇게 충전기랑 볼펜을 만들어서 선생님들한테도 주고 저희한테도 줬는데 저희가 만든 애들만 받았어요. 다른 애들은 받지 못했습니다.
네, 저는 못 받았어요.
그래서 <laughs> 이거는 소량 제작이 되어가지고 저도 이걸 못 받고 얘네 팀은 이걸 못 받은 거죠.
<laughs> 음. 네, 저희도 못 받는데 이, 이렇게 준다니까 좀 섭섭하네요.
어, 좋네. 어, <laughs> 오면은 다 드립니다.
<laughs> 맞아요. 이것도 이 스티커랑 똑같은 친구가 만든, 만들었는데요. 이거는 이 스티커에 있는 캐릭터를 더 크게 만들어서 파일 안내장 파일이고요.
이건 스틱.
뭐 학습지나 그런 거 넣을 때 좋겠죠, 쓰기. 또 그리고 여기 뒤에 에이디케이 로고 딱 박혀 있습니다. 한조의 고의 음.
음, 파일이 많이 필요한데.
수행평가할 때 딱 나눠 쓰기 딱 편한 파일을 딱 만들었는데 이쁘기까지. 네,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또 뭐 있죠?
이거는 저희 이제 저희 학교를 소개하는 그런 팜플렛이랑 책인데요. 우리 학교
여기 보면은 또 전형도 자세히 나와 있어서 딱 우리 학교 오고 싶으면 보면 딱 좋은 그렇게 딱 요약본이라서
일반 교과 수업이랑 공통 교과 수업이랑 그런 디자인 공예, 각자 전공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.
뒤에 저희 학교의 대표 행사들이 또 적혀 있더라고요.
뒤에도. 맞아요.
여기 예열 콘서트 최고죠, 우리 학교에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밖에 나가서 해운대인가?
음. 모래 조각을 하는 겁니다.
음. 일, 이 학년 친구들이 하는 건데 재밌어요. 전시회도 여름방학이랑 겨울방학에 여름방학에 하나? 일, 이 학년 친구들이 국내 캠프도 가고 국외 캠프도 이 학년들이 갑니다. 그래서 정말 다양한 체험을 학교에 오시면 할 수 있어요.
저희는 학교가 캔버스예요. 저희는 학교에서 <laughs> 벽, 벽화를 많이 그려요. 학교 어디든지 벽화 동아리에서 벽화도 그릴 수 있고 예술적 활동이면 거의 다 학교에서 가능합니다.
음. 오시면 곳곳에 벽화들을 구경할 수가 있어요.
사진 인화실이 있는 학교는 흔치 않지.
우리밖에 없지 않을까.
<laughs> 어.
<laughs> 우리 학교 대학 결과. 우리 학교가 특히 대학을 잘 보내죠.
맞아요. 수시 결과가 좋아서.
음. 일단 홍대도 있고 심지어 한 명이 아니라 좀 많아요. 많고 이화여대도 있고 이렇게 등등 되게 서울권 대학을 많이 보내줘요. 그리고 이 파일은 이 한 개짜리 파일보다는 더 많은 양을 넣을 수 있는
헐. 응. 이거를 다 담아서 갈 수 있겠는데?
음, 이건 좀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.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네요.
아, 근데 이거를 다 준다고? <laughs> 우리는 안 주고 <laughs> 들고 다니기 쉬울 수 있도록.
어, 편하게 월 이렇게 넣어서 주거든요. 저희 학교에 오시면은 이제 이걸 하고 다양한 체험 같은 것도 하고 뭐
아니, 이걸 체험 활동을 오면은 다 드리고 또 나중에 칠월에 있을 홍보, 에스엔에스 홍보 이벤트도 참여를 하면 또 이걸 주는 다양하게 이 선물을 또 받을 수 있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랜덤으로 뭐가 또 들어있대요.
좋겠다.
그래서 이거를 또 받으면 좋지 않을까. 우리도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은.
우리, 우린 신입생인 척하면 안 주나?
<laughs> 우리도 약간 중학생인 척해서 와서 저희도 이거 체험하면 안 돼요?
어, 교복 입고 와가지고 이거 갖고 싶은데 <laughs> 우리도 와서 좀 받으면 안 되나?
아, 교복 입고 안 중학교인데. 응. 맞아. 응. 응.
근데 잘 만들었다.
아, 좀 갖고 싶은데. 난 이 스티커가 너무 갖고 싶어.
그니까 나도.
너무 이뻐.
아니 영경이한테 달라고 하면 안 돼? 영경이도 없대?
<laughs> 학교로 넘어왔어.
아.
근데 진짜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.
음.